안녕하세요. 더좋은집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박정수 팀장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이천시에 나와봤는데요. 어, 급매물이 하나 나와서 이렇게 소개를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. 오늘의 현장은 바로 제 뒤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여기는 총 여섯 개의 세대로 구성이 될 전원 마을이에요. 제가 서 있는 이 위치가 단지 진입로인데 일단 이 단지 진입로 자체가 무려 팔 미터나 확보가 되어 있어요. 이게 대규모 전원단지면 제가 이해를 하겠지만 이 여섯 세대가 쓰기에는 아주 넉넉한 단지 진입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오늘 이쪽 샘플하우스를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자, 제일 앞쪽으로 한번 이동을 살짝 해볼게요. 자, 이쪽이 이제 메인 대문이 들어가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앞쪽에는 이제 인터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이 폭도 굉장히 넓어요. 그래서 대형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차량 두 대는 지상주차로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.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이 안쪽에는 잔디마당이 쫙 펼쳐져 있는데, 어, 현재 샘플하우스가 두 세대가 있지만 제가 이쪽을 소개해드린 이유가 그래도 이쪽이 가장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들어가 있는 세대예요. 이 뒤쪽에 그나마 이렇게 좀 산세가 우거져 있기 때문에 좀 전원생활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세대가 되겠습니다. 야, 여기는 진짜 반려동물 키우신 분 있으면은 여기다가 대형견 딱 풀어놓으면은 아주 그냥 놀이터처럼 막 실컷 뛰어놀고 아이들이랑 이렇게 노는 모습이 상상이 될 정도로 규모가 크네요. 어, 자, 이제 옆으로 돌아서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. 자, 이렇게 살짝 비스듬히 보시면은 지금 이쪽이 거실이거든요. 거실 앞쪽에 테라스도 이렇게 널찍하게 잘 확보가 되어 있고, 무엇보다 이 테라스 소재가 지금 화강석입니다. 보통 저희가 이제 현무암 정도는 좋은 자재를 썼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이 화강석은 또 한 단계 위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는 수전까지 들어가 있는데 저는 파이어핏인 줄 알았어요. 이렇게 동그랗게 또 예쁘게 외부 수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 물 끌어다가 이쪽에다 뭐 텃밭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여기다 수영장 하나 놓고 아이들 노시게끔 이렇게 해도 어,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건축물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. 오늘의 현장 구조는 모두 동일하고요. 어, 외부 마감재 보시면은 이제 아래쪽에는 벽돌이 들어가 있고 외부는 테라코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지붕은 스피니시 기와로 들어가 있는 삼 층짜리 목구조가 되겠고요. 어, 삼 층에 일단 옥탑으로 나와 있어요. 제가 마지막에 소개를 도와드릴 거예요. 그리고 옆마당 한번 통해서 뒤쪽도 한번 살짝 보고 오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기반시설인 엘피지 벌크통 볼 수 있고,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상수도와 그리고 오폐수가 모두 직관으로 나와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뒷마당 크기 보세요. 어떠세요? 뒷마당 엄청 크죠? 여기에는 뭐 창고 같은 거 지으셔도 되겠고요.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그냥 부식 창고 같은 거 하나 지어놓고 이용하시면은, 야, 주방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이쪽에 콘센트도 들어가 있고 뒤에도 조명 아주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시 전실 앞쪽으로 이동해 보시죠. 전실 앞 포치 공간도 어, 문 앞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나와 있는데요. 이렇게 아치형으로 넣어놨어요. 그래서 굉장히 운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, 이 앞쪽도 지금 석재로 데크가 쭉 깔려 있는데 이 위에다가 포치를 연장을 쭉 해놓으시면은 주차장에서부터 비 안 맞고 집안까지 쭉 들어올 수 있는 그렇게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어, 피디님 여기 한번 똑똑똑 한 번만 해주실래요?
누구세요? <laughs> 네, 어, 저 이거는 처음 봤어요. 이게 마치 나쁘게 얘기하면 약간 교도소 갔을 수는 있는데 조금 특색 있게 이렇게 또 대문을 인테리어 해 놓았습니다. 어, 정말 인상적이에요. 자, 전실부터 살펴볼 건데요. 제 오른쪽으로 일단 긴문 신발장이 이렇게 네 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밑에는 띄움 시공의 간접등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 바닥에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왼쪽에는 이렇게 또 지금 일가전 스위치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. 이 뒤쪽에 중문도 보시면은 약간 이게 우드톤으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놓았어요. 그래서 중문이 약간 일체감이 드는 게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. 네, 이렇게 일 층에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제 왼쪽에 거실이 자리를 잡고 있고 정면에 주방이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완벽한 일 디케이는 구조는 아니고 살짝 옆을 바라보는 네, 일체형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. 야, 거실 크기가 <laughs> 장난 아니네요. 폭도 엄청 넓은데 일단 이 층고가 아주 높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카메라 잡힐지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턱 있는 부분에 지금 라인 조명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어 이제 외부는 약간 어 앤틱한 면이 있다면은 안쪽에는 되게 세련된 이런 인테리어를 사용을 하였어요. 창호 같은 경우도 제 앞쪽에 이렇게 케이씨씨 이중유리로 지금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제가 서 있는 방향으로는 남서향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픽스창이 있기 때문에 오후 늦은 시간에는 여기에서도 이렇게 햇빛이 들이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. 위에도 이렇게 선반 구조로 놨기 때문에 화분 같은 거 네, 올려놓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아보시면은 이제 바로 주방부를 볼 수 있겠는데, 야, 요런 자개 조명도 값이 꽤 나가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식탁을 놓고 이용하시면 되겠고요. 주방 하드웨어를 보시면은 좀 아쉬운 점은 냉장고가 이제 한 칸 이렇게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이 넓게 나와 있으니까 제가 보완을 해드리겠습니다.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기역자로 들어가 있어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이제 일체감 있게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 놓았고요. 이제 요리하실 수 있는 공간이 군데군데 있기 때문에 어, 진짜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상부장도 키높이에 맞춰서만 이렇게 깔끔하게 넣어놓은 모습이고, 미국식 창으로 이렇게 주방창도 넣어놨기 때문에 좀 답답하지 않은 그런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이제 여기는 전기 쿡탑이 들어올 예정이고요. 위쪽에는 파세코 침니형 후드까지 마찬가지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되게 예쁘게 잘 인테리어를 해 놓았어요. 제일 안쪽에는 레인지랑 밥솥을 놓으시면 되겠고, 이쪽에 또 이제 포켓 도어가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문을 통해서 다용도실로 들어갈 수 있는데, 자, 도어도 중간에 유리가 들어가 있어요. 아무래도 그냥 일반 나무로 들어가는 것보다 확실히 가격이 더 많이 나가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야, 다용도실 <laughs> 진짜 크지 않나요? 지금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로 공간이 많이 남아 있어요. 따라서 여기에는 만약 수직형으로 세탁기랑 건조기를 놓으신다고 하면은 이쪽에다가 냉장고를 놓으셔도 되겠고요. 통로도 워낙 넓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막 부대끼지 않고 이렇게 여기 보조 주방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앞에 메인 주방이랑 마찬가지로 미국식 네, 창호 들어가 있어서 여기 또한 답답하지 않게 이용이 가능하겠고요. 이쪽에 지금 문이 들어가 있거든요.
자, 이 문이 이제 아까 제가 뒷마당에서 보여드렸던 연결된 터닝 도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에다가 이제 뭐 부식창고 같은 거, 네, 지어 놓으시면은 이 문을 통해서, 네, 자재 같은 거 꺼내서 이렇게 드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생활 공간은 제가 다 보여드렸고, 이제 이 전실에서 바로 오른쪽 통로로 들어가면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이제 순서대로 보여드릴 건데, 동선상 제가 이제 욕실부터 보여드리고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 층에 준비되어 있는 공용 욕실인데요. 야, 공용 욕실 인테리어도 wood and white 톤에 골드 프레임까지 넣어서 굉장히 또 세련되게 잘 꾸며 놓았습니다. 이 건축주분이 그렇게 나이가 많지 않으세요. 그래서 약간 이런 미적 감각이 살아 계신 것 같고요. 안쪽에는 이제 샤워실 쓰는 공간이 있는데 파티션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다만 지금 이제 공사가 아직 마감이 전이라서 조금 어수선할 수는 있어요. 그래서 이 점을 양해 부탁드리고요. 바로 이제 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일 안쪽 방부터 한번 볼까요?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이제 메인 침실이 될 수도 있어요. 아무래도 이제 어르신이 계시면은 이 방을 사용하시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서쪽으로 이렇게 창이 하나 들어가 있고, 남쪽으로도 이렇게 싱그러운 창이 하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채광에는 절대 걱정이 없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 비가 와서 햇빛이 안 드는 게 <laughs> 너무 아쉽네요. 위쪽에 이제 에어컨 놓을 수 있는 자리까지 들어가 있고, 만약에 붙박이장 필요하다고 하시면 이쪽에다 쭉 연결해 놓고 이용하시면은 네, 이 방도 아주 널널하게 이용이 가능하겠습니다. 그 나오시자마자 바로 옆에 좀 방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, 사실 여기를 이제 침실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좀 크기가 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창고 공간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케이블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서재나 공부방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어르신분들이 이제 뭐 서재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. 어, 딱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네. 자, 그리고 이쪽에 문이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. 여기는 카메라만 살짝 들어가 볼까요? 자, 여기는 이제 계단 팬트리 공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자주그리한 짐들, 그리고 청소기 같은 거, 네, 수납해 놓고 이용하시면은 네, 지저분하지 않게 이 공간 이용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제가 일 층 공간은 빠르게 소개를 쭉 도와드렸고요. 바로 이 층 올라가 볼 건데요. 이 층 올라가는 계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집성목으로 잘 시공이 되어 있고, 어, 손잡이가 좀 있어야 될 것 같긴 하네요. 하지만 달 자리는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추후에 시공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올라가 보시죠. 네, 이 층에는 침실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여기에도 지금 계단 옆에 짜투리 공간이 있거든요. 여기 이렇게 수납 처리하셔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이렇게 좀 벤치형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제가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 거실 공간이 하나 있어요. 야, 거실 요런 창호가 또 굉장히 또 앤틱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. 이쪽에는 지금 픽스 창호로 들어가 있지만 이쪽에 또 이게 싱그렁이 들어가 있어서 환기하시기도 좋은 공간이고요. 이제 미니 거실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쪽에 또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티비 배치하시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조금만 이제 의자 같은 거 하나 놓고 여기서 티비 같은 거 딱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동선상 안쪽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요 방은 이제 밑에서 보여드렸던 방 크기랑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고, 다른 점이라고 하면은 이쪽에 싱그렁 하나 더 들어가 있는 상태고, 이쪽에는 이제 침대월 넣었을 때 쓸 수 있는 협탁, 이렇게 등까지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딱 침대 배치하시고 협탁 놓으시고, 여기는 붙박이장 짜시고, 그냥 봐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배치가 좀 상상이 되네요. 창호도 큼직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여기 또한 위한 에어컨 설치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리고 맞은편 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. 어, 여기는 조금 실망스럽네요. <laughs> 벽지가. 저는 이거 약간 잘 안 좋아하는 색깔의 벽지라서 그렇고, 그리고 에어컨이 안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벽걸이 에어컨을 좀 따로 시공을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대신 여기는 이 피스창을 통해서 이제 앞에 좀 나무가 쫙 보이는 그런 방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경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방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자녀들 방이나 아니면 이제 저쪽 방에서 쓸 수 있는 서재 이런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쪽에 또 이제 환기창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방 또한 습하지 않게 이용이 가능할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 방 사이에 이렇게 욕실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어, 욕실 이제 크기나 이제 구조 같은 경우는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욕실이랑 비슷하게 나와 있는데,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 하드웨어는 좀 다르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에 약간 실버톤 들어가 있고, 이쪽에는 이제 수납형 거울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. 이쪽은 좀 데드 스페이스 공간이라서 수납장 추가로 짜셔가지고 이용하시면은 이 욕실도 어, 정말 크게 잘 이용이 가능하겠네요. 자, 이렇게 이 층까지 제가 빠르게 보여드렸고, 음, 계단은 뭐 특이사항이 없네요. 바로 옥탑으로 올라가 보시죠. 오늘의 현장은 옥탑까지 하면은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총 다섯 개가 되겠습니다. 옥탑 이쪽은 층고가 높게 잘 나와 있고, 여기는 좀 낮은 편이지만 수납 처리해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환기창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습하지 않게 이 공간 이용이 가능하겠고, 구조가 이렇게 약간 디귿자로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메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이 공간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쪽에 케이블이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다가 뭐 이제 인터넷 연결하셔가지고 여기는 뭐 침실 공간, 저쪽은 뭐 사무 공간, 이런 식으로 나만의 좀 독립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이 이 옥탑 공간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또한 안쪽에 이렇게 환기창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싱그렁을 통해서도 환기가 가능하겠고, 그리고 이 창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또 이렇게 산세뷰가 보이기 때문에 음, 여기는 이렇게 앉아가지고 컴퓨터 하시면서 밖에 한번 좀 이렇게 바라보고 이렇게 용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오늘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에 위치한 전원주택 소개를 도와드렸는데요. 어, 이천에 전원주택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. 그래서 사억대를 솔직히 요즘에는 찾기 힘든 상황인데, 지금 건축주분이 급하셔가지고 최초 분양가에서 이 두 세대 중에 딱 한 채만 사천만 원 인하해서 분양을 하신다고 했으니까요. 이천 시내에서 땅도 크고 방도 많이 나오는 요런 가성비 좋은 집을 찾으시는 분이 있다고 하시면은 얼른 나와서 이 집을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에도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. 다른 부족한 점은 영상 더, 음, 음. 다른 궁금하신 점이 있다고 하시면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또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